자, 4과 본문 보겠습니다. Too hot to run 이라고 해서 뛰기에는 너무 뭐하다, hot, 뜨거운 이런 뜻이고요. 이건 실제로 이제 마라톤 경기인데 네 개의 사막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아타카마라든지 아니면 중국 고비, 뭐 사하라 사막, 그 다음에 남극까지 가는 건데 거기에 대한 것이 묘사되어 있으니까 한번 잘 특징을 보겠습니다. Imagine, 상상해봐 한 다음에 주어 동사 패턴 뭐뭐라고 대시 접속사 숨었습니다. 뭐라고 상상해라. You were, 너가 있다라고. You are in the middle of the great desert. 너가 아주 대단한 그런 사막의 한 중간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봐. The sands, 모래는 원래 우리 물질 명사를 못 쓰지. 근데 S 붙으면 얘가 그때 뭐 모래가 있는 지역인 거야. Sandy area. 모래 지역이 go on and on 하면 숙어입니다. 계속되다라는 거야. 계속 어디 가는 게 아니에요. 계속됩니다. In every direction. 모든 방향에서요. 사방팔방에서요. 라는 거고 every 뒤에는 이렇게 무조건 단수 명사 오는 거 꼭 체크하세요. The sun, 태양은요, feels like 뭐와 같이 느껴진다. A giant ball of fire. 아주 거대한 불공과 같이 느껴집니다. 라는 거고요. 여기에는 fire 명사 떴으므로 like라는 전치사가 들어가 줍니다. The hot wind burns. 뜨거운 바람이 태웁니다. 너의 얼굴과 목구멍을요. You open your backpack. 너는 너의 배낭을 열지요. 왜? To drink some water. 시원한, 뭐, 시원한 게 아니라 몇몇의 물을 마시기 위해서, 뭐하기 위해서 부사적용법 쓴 거야. Oh, no, 안 돼. You're almost run out of 에서 여기가 be out of 하면 뭔가가 다 떨어지다. 없어지다라는 거야. 너는 거의 out of water. 물이 다 떨어졌어. 그다음 wet 같은 경우는 우리가 형용사도 있지만 여기서는 동사 자리 쓰있으므로 너는 너의 목구멍을 적신다. 너의 목을 적신다는 거야. 뭐로? With a drop of water. 물 한 방울로. 그리고 keep going. 계속 간다. 그래서 두 번째 동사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첫 번째 동사. 아주 힘든 상황이죠. 그렇죠? 지금은. 그래서 뭐뭐 하기 위해서 쓴 거고요. Be out of 또 뭔가를 떨어지다. 물을 새고 싶으면은 단위로 뭐 써야 되겠지? 그래서 한 방울 이렇게. Sounds like a bad dream. 뭐 같이 들리냐? 악몽처럼 들리냐? 라는 거야. Well, 글쎄, this is not a dream. 이건 꿈은 아니야. For the people. 어떤 사람들을 위해서. 한 다음에 who가 떴어. 뒤에 동사가 떴으므로 얘는 무슨 격? 주격관대. 주격관대. 주격관대에서는 수일치를 보잖아. 얘가 복수니까 여기 복수 동사 잘 온 거야. 그래서 참가합니다가 아니라 참가하는 사람들. 이렇게 해서 이만큼이 형용사 덩어리가 돼야 돼. 그래서 네 개의 사막 레이스에 참가하는 사람들을 위한 꿈은 아니다. 그 사람들한테는 꿈은 아니다 라는 거야. The Four Deserts Race 라는 것은 is a series, 어떤 연속이야. 계속되는 연속이야. 무엇의 four races, 네 개의 그런 경주에 across the world's toughest deserts. 그래서 세계의 가장 험한 toughest, tough에다 est 붙었지. 그래서 최상급 표현으로 가장 험한 사막들을 거치는, 그것을 거치는 네 개의 레이스의 한 연속이야. Each race, 각각의 그런 경주는 여기 단수 명사 반드시 와야 돼요. Is 250km이고 and takes 걸리지. 두 번째 동사야. 첫 번째 동사. 며칠? 7일이 걸리지. 7일 동안이나 하는 겁니다. 그래서 each나 every 뒤에는 무조건 단수 명사 오는 거 체크. 그래서 연속에 1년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Tough가 힘든, 어려운 뜻이 있기 때문에 가장 힘든, 가장 어려운 이렇게 그래서 뒤에 있는 명사를 꾸밉니다. 오케이. 자, what is the Four Deserts Race? 무엇이 네 개의 사막 경주입니까? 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세계에서 험한 사막을 가로지르는 네 개의 연속되는 경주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래서 it is a series of 여기 있죠. Four races across the world's toughest desert. 이렇게 받아줘야 돼. 요만큼을 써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다음 the first race, 첫 번째 이제 경주가 나옵니다. 그것은 takes place, 열립니다 라는 거야. 어디서 열리냐라고 하면 in Atacama Desert에서 어디 있는데 in Chile라고 해서 이렇게 in 쓴 거 확인하고요. 단수기 때문에 여기 s 붙은 것도 체크. It is 그것은요 the driest desert. Dry에서 제가 건조한. 그런데 우리가 제일 건조할 때는 est를 붙여야 되는데 y가 만나면 y를 보이면 무조건 i 붙이고 est. 알겠죠? 자음 상관없어요. 가장 건조한 사막입니다. 세계에서요. 실은 it hasn't rained. 이거는 이제 현재 완료입니다. 그러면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비가 안 내려오고 있을 때 쓰는 거야. 비가 내리지 않지요. 어디에? In some part. 몇몇의 부분에서요. 이 사막에 몇 년 동안? 400년 동안에요. 엄청 비가 안 오죠. The next race, 다음 경주는요. Goes, 갑니다. To the Gobi Desert in China. 자, 이제 처음에는 아타카마에서 이제 고비로 가는 거예요. 그거는 중국에 있다라는 거지. 오케이? It is the windiest. 이거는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는 거야. 그래서 windy 하게 바람 부는이란 형용사지. 얘도 마찬가지로 바람이 제일 많이 부는 이렇게 하고 싶으면 최상급 표현으로 쓰는 거야. 최상급 쓸 때는 당연히 이렇게 the를 써야 됩니다. 이렇게 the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은 가장 바람이 많이 부는 사막입니다. 지구상에서요. 한때 on Earth. The third race has to, 세 번째 경주는 향합니다. Has가 여기서는 향하다라는 동사 쓰였죠. 어디로? Sahara Desert in Egypt. 자, 고비에서 다시 사하라로 갑니다. 순서 기억하세요. It is the hottest. 그것은 가장 뜨겁습니다. 뭐 중에서? Of the four deserts. 네 개 중에서 제일 뜨겁대. 그래서 뜨거운 hot인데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은 한 개 더 쓰고 하기 때문에 t가 두 개죠. The hottest. 하고 여기선 사실은 desert가 숨은 거예요. 써도 되는데 숨긴 거야. 이미 누구든 아니까. 그리고 of로 한정했는데 of 뒤에 이렇게 복수 온 거 체크. 여기 in 쓰면 안 된다는 거다. 그치? In이 오지 않는다. In 뒤에는 단수 명사거든. 자, 그래서 온도들은 can reach, 도달할 수 있습니다. Up to 뭐뭐까지요. 얼마까지? 50도. 50 degrees Celsius. Finally, 마침내 마지막으로 the race travels. 그 경주가 이동을 합니다. 어디 어디로? The coldest, 가장 추운 사막으로요. 지구상에서. 그게 어디다? Antarctica. 컴마로 이제 동격 설명한 거야. 남극이래. 그래서 맨 마지막에는 사하라 다음에 남극까지 갑니다. If you throw, 너가 만약 던진다라고 한다면 끓고 있는 물을 공기 중에 여기서, 여기라는 건 어디다? 당연히 남극. It freezes. 그것은 옵니다. 그것이 뭐다? Boiling water. 그치? 여기 시험에 나오는 거는 if 뒤에는 어떤 형태? 무조건 현재. 현재 시제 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boiled가 안 돼요. 그쵸? Boiled 쓰면 틀린 거야. Boiling 하게 되면 지금 막 부글부글부글부글 끓고 있는 중인 이런 뜻이야. 그래서 현재 분사로 잘 쓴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원급, 원래 모습을 말한 거야. 원래 모습 형용사나 분사들에서 어떻게 최상급을 바꾸는지. 원래는 est인데 e로 끝나면 맞지? e를 더 안 붙여. st만 붙이고, 아까 말했지, 짧은 거는 한 개 더 쓰고, y로 끝나면 무조건 i 붙이고 est. 이건 불규칙이니까 이렇게 외웁니다. 오케이. Where does the first race take place? 제일 첫 번째는 어디서 하죠? 아타카마 해서지. 그래서 it takes place in the Atacama Desert in the Chile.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Which is the windiest? 뭐가 제일 많이 바람이 불었죠? 고비였어요. 그쵸? 그래서 the Gobi Desert in China is the windiest desert on earth. 이렇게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only 오직 the greatest runners, 아주 대단한 그런 주자들만이 지구상에서 이렇게 꾸미지. 지구상의 대단한 주자들만이 can take part in the four deserts race. 네 개의 이 사막 경주를 참가할 수 있다. Right? 그렇니? 이런 그치? 이런 거. Not exactly. 아니야, 아니야. 대단한 사람만 한다, 안 한다? 아니다. 라는 거야.
Many of the participants, 대부분의 참가자들은 are 뭐다? Ordinary people, 보통의 사람이야. Like you and me, 너와 나처럼, 뭐뭐처럼. 전치사. 오케이, 그래서 many of 복수명사 체크. So, why do they do it? 그들은, 즉 대부분의 참가자들은 왜 그것을 하는데? 라는 거야. 그래서 Adriana가 나왔어요. 누군지 모르니까 컴마 찍고 동격. A librarian, 사서인데, 프랑스 사서인데 from says. 걔가 말했지. It's a chance. 그것은 한 기회야. 한 다음에 어떤 기회인지 뒤에서 딱 꾸미는 거야. 이렇게 약간 큰 범위의 명사가 뜨고요. to 부정사 뒤에서 꾸미게 되면은 형용사적 용법으로 테스트하는 기회야. 너의 limits, 한계를. 그리고 뭐하는 너만의, 너 자신만의 역사를 만드는 기회야. 라고 해서 첫 번째 to 부정사, 두 번째 to 부정사가 chance를 꾸미는 병렬로 된 거야. 그래서 여기 뭐 make에 대해서 뭐 making이라든지 made라든지 뭐 이런 거 바꾸면 안 되겠죠. 그쵸? Anyone, 누구, 누구든, 어느 누구든 crosses, 뭔가를 횡단하고 건너는 the finish line, 결승전을 통과하는 누구든지 can do, 누구든지 can do anything, 어떤 것이든 할 수 있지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를 진짜 한번 성취해봤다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 결승전을 넘는 사람 정도 되면 어떤 일이든 할 수 있지 않을까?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든 누구든 어떠한 것이든 할 수가 있지라는 거고요. 여기서 주격 관대가 나왔기 때문에 수일치를 반드시 해주세요. 이거는 단수라서 across에서 es 붙은 거 체크. 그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여자 한 명이잖아. 그래서 says 이렇게 수일치 맞아야 된다. 이런 수일치는 꼭 중요하죠. 오케이, 그래서 can only 오직 대단한 그런 주자들만이 여기에 참가할 수 있나 라는 거 아니죠. 그래서 no. No. 대부분 다 보통 사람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many of the participants are ordinary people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한 다음에 밑에 풀고요.